근데요, 창세기 육 장 오 절 같은 데 보면 사람 마음의 생각이 항상 악하다고 하잖아요. 이걸 보면 인간 스스로는 그 깨진 관계를 회복할 능력이 없어 보이는데요.
네, 바로 그 지점 때문에 중재가 필요했던 겁니다. 맞아요. 스스로는 회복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어줄 다리가 필요했던 거죠. 구약시대에는 제사가 그 임시적인 다리 역할을 좀 했어요. 제물의 향기로운 냄새, 그 레아흐 그 니호하흐라는 게 문자 그대로 그냥 좋은 냄새라기보다는요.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그 진노를 좀 진정시키고 평온하게 만들어서 깨진 관계를 임시로 봉합하는 그런 기능이었어요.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 보면 노아가 드린 제사 향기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시는 장면이 나오잖아요. 그게 이걸 잘 보여주죠. 이런 중재 덕분에 어, 실질적으로는 여전히 부족하고 죄가 많은 인간이지만 그래도 언약 관계 안에 머무를 수 있었던 거예요. 그런 의미에서 의인으로 간주될 수 있었던 거고요. 창세기 육 장 구 절에서 노아를 의인이라고 칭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표현하잖아요. 그게 바로 이런 관계적 의로움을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.